야, 바위 좀 봐, 밑에. 야, 우리 우주에 온 것 같지 않아? 야. 후.
Let's go.
오늘도 안개 좀 꼈어.
인도가 없네, 인도가 없어.
좁아, 좁아.
이거 인도도 안 만들어.
차, 차들이 안 다니니까 그나마. 와, 여기는 천혜의 저기야. 와.
어, 그렇지!
때가 하나도 안 묻었어. 소야도, 소야도.
뭘로 파? 아유.
아니, 그 요건 금방 돼.
어?
요건 아니, 요 위에 떠 있어.
나무로?
내 손을 긁으면 빠져버려.
어, 아까
아, 여기 사이즈가 엄청 크네, 그죠?
와, 멋있다. 안개 껴갖고 더 멋있어. 저기가 바다일 거 아니야. 와. 응? 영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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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영차.
무슨 영차가 필요해? 아니, 저쪽에 가서 왜요?
응? 와우, 와우. 태초에 사람이 안, 안 살던 데 온 것 같아. 와.
나무로 포장했다, 거기. 이 정도 크면은 새가 꽤 크겠는데?
와, 여기 나무 좀 봐, 소나무. 야, 진짜. 이게 안개가 끼면서 되게 고즈넉하게 되면 진짜 멋있다. 와. 앞에 소나무 봐. 와. 와. 와, 저 교회 이쁘다, 교회. 교회 있어, 교회. 교회가 양쪽에 있어. 저 오른쪽 교회 봐, 두시 방향. 와. 호호. 와. 이게, 한번 봐봐. 일로 와봐. 문화재일 수도 있어. 와, 교회가 너무 귀여워. 와. 진짜 동네 사람들 몇 명이 예배 드리는 교회 같아. 아, 길 이쁘다. 와.
와, 소나무가 너무 특이해. 와, 와, 정말 대박. 와,
이게 밀림속이야.
진짜. 어, 와, 멋있다. 와, 와. 와, 진짜 죽인다. 여기 바닷가 좀 봐. 오! 오! 야. 아니, 여기 밑에, 형 밑에 바위 좀 봐. 야, 바위 좀 봐, 밑에. 야, 우리 우주에 온 거 같지 않아? 야.
야, 요런 데 텐트 치고 하룻밤
야, 진짜.
못 자.
와, 멋있다. 소나무가 압권이야.
조개 같은 거 많겠다.
와.
사람들이. 어? 그러니까 조개 엄청 많을 것 같아.
여기 엄청 깊어. 한 백 미터 되겠는데?
저기 내려가는 데 있잖아.
와.
아까 그 아스팔트로 내려가면 되잖아.
음.
여기 해수욕장인가 봐.
아, 저기에 무슨 수련관 있다. 와, 와. 와, 정말 눈이 호강한다.
많이 많네, 여기 내려가.
야. 아, 소나무가 특이해. 큰 말.
내려갔다 오자.
뭐 내려가? 여기?
아유, 저 자갈바 있잖아.
그래요.
좀 내려갔다 오자.
그냥 가지, 뭘 이거 타고 와.
아니, 그 놔두고.
어.
그러니까 놔두고 내려갔다 오면 어떨까?
어, 내렸다.
바위 사이 한번 보자. 응.
아니, 동네 이름도 너무 이뻐. 마끝, 큰, 큰 말.
그 자전거 놓고
떼뿌루 해수욕장. 뭐가?
하나 캐봐. <laughs>
아, 그만 캐, 그거는. 아유.
엄청 크지? 그거 캐고 있어, 우리 내려갔다 올게.
와, 저기 좀 봐.
저 사이에 봐봐.
와.
어, 고기 많겠다. 아니, 저기 봐, 저기. 오.
거의 주라기 공원이야. 일반인들은 안 오는. 아니, 밤에 무서울 것 같아. 와. 어, 여기 무슨 장막을 쳐놨어.
우후. 와, 멋있다. 와, 죽인다. 우. 와, 어, 나무가리 꺾였어. 와, 해풍에 그냥 쫙 날아갔나 보다. 와, 정상이야, 정상. 이거 고목 있다, 고목. 아, 야, 진짜 멋지다. 와, 형 왼쪽으로 올라가 봐, 정상.
여기가 정상인데? 여기 정상이잖아.
그래도 올라가 보자. 전망이 좋을 것 같아. 와, 우! 우후! 저기는 못 올라가. <laughs> 우와, 너무 멋있어. 와, 와, 저 바다 좀 봐. 와, 와, 저기 좀 봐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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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치겠다. 와, 사진 한번 찍어줘라. 우리 일리 가야지. 이렇게 쭉 넘어가서 내려가야지. 이거 마지막이야.
없어, 이제 일로 옆으로, 옆으로 이쪽으로.
그래. 와, 죽인다, 죽여. 으, 어제보다 오늘이 더 눈호강인데? 와, 너무 멋있다. 야, 기가 막히다, 기가 막혀. 와. 아이고. <laughs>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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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저기도 길이네. 아까
아까 왔던 길이야.
여기에 배터리 하나가 나가네.
하나 나왔다고? 난 하나도 안 나갔는데.
안 나갔어?
응. 와, 미쳤다, 미쳤어. 와. 소정방 유래지.
여기서 먹고 가자.
장어 말린 것도 있네.
야, 여기서 한 잔 먹고 가자. 뭐?
커피.
깨끗하잖아.
우리 엄청 깨끗해. 내가 내려가 봤거든요, 아까.
겨울은 깨끗해.
아, 겨울은 깨끗한 거야?
여름에는 아주 뽀얘져 버려.
아, 바닥 깔림길이야, 여기가.
아까 여기 건너갈 수
바닥 깔림 짐.
아까는 갈릴 수 있었어.
아,
물이.
야, 뭐 저까지도,
와, 그니까.
저까지도 걸어왔잖아.
어,
걸어가는 게 있었거든?
어,
이렇게 저렇게.
힐링이야.
그니까, 어.
다 돌아다니는 거야.
어, 골프. 너 그러다 체인에 감독님 죽어. 말 들어, 엄마. 아, 새끼 저거 말 안 듣네, 저거.
안녕하세요. 수고하세요.
말 듣자니까 말을 안 듣네.
예.
말을 안 들어, 이 자식.
형, 여기 우리 벚꽃, 벚꽃 필 때 오면 좋겠어.
어, 여기 멋있다.
다 벚, 벚꽃나무예요.
그러게. 어, 야.
아, 환상일 텐데, 주중에.
어, 여기 다양하게 참 예쁜 게 많네.
우리 주말에 안 와도 돼. 주중에 오면 돼. 주말에는 사람이 많을 것 같아. 여기야, 여기네. 아까 금방인데, 금방. 금방이네.
아, 지나가 버렸네?
우! 좌회. 와, 오른쪽에 다리, 왼쪽에 항구. 직진해서 왼쪽으로 가면 배 타는 곳. 우리가 묵었던 서울 민박. 안녕하세요. 고맙습니다.
Let's go. I wake up to a little bit.